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네, 이 소리는 네, 그렇죠.
아, 네. 우리 허기진 배를 달래는 소리죠. 백고동 같듯이.
허기진 배.
네.
그 다음에 이제 추억을 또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지금부터 추억을 먹어볼 텐데요. 자, 먼저 저희가 준비한 거, 자, 이 순서대로 1번, 2번, 3번, 4번, 5번 순으로 네, 한번 저희가 먹방 아닌 먹방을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네. 내일 아침 눈 못 뜨겠는데, 이거. 어?
아이, 네, 그렇죠.
<laughs> 네.
이게 또 먹으면 또 굉장히 붓습니다, 몸이 또.
네.
또 밤이른지라, 지금 시간이 밤인지라 이거 먹으면 굉장히 붓습니다.
네.
자, 오늘 첫 추억의 뽀글이는 네, 사천 짜파게티가 되겠습니다. 사천 짜파게티. 네, 그냥 짜파게티도 있는데 매콤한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사천 짜파게티 굉장히 좋아하세요.
네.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 짜파게티 라면인데요. 이거 한번 먹어볼 텐데요. 먼저 뽀글이를 먹기 위해서는 어떻게 됩니까?
네. 먼저 알맞게 면이 있기 위해서 우리가 반으로 쪼개주는 게 중요하죠.
먼저 네네네, 반으로 쪼갭니다.
예.
네, 한번 쪼개겠습니다. 아, 이 라면 뽀개지는 소리.
예. 아.
아, 좋아요.
예.
네.
그리고 봉지가 이게 뜯을 때 항상 중요한데 이 봉지가 잘못 뜯으면 그냥 끝이에요.
아하, 그렇지.
봉지 끝나면 용기 끝나는 거예요.
이게 봉지 라면이기 때문에 봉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예.
이게 또 이게 그릇이지 않습니까?
예, 맞아요.
이게.
섬세하게.
네, 섬세하게.
아주 섬세하게.
저는 4등분으로 쪼갰어요.
예, 저는 반만 쪼갰습니다.
참고로 반만.
예, 섬세하게.
취향껏 뽀개주십니다.
예, 예, 섬세하게.
취향껏. 뜯을 때 조심히 뜯어야 됩니다.
예.
뜯을 때.
옛날 당직병들이, 어이구, 옛날 당직병들이 요거 잘못 찢어갖고 못 만들어 오면은 그날 아주 그냥 살벌하죠.
<laughs> 살벌하죠.
예, 살벌했죠.
살벌합니다.
예.
근무 쓸 때, 당직 근무 쓸 때.
예, 근무 쓸 때. 예. 당직의 꽃이죠. 몇 타임에 먹을지.
아이고, 이씨, 야, 야, 야.
<laughs> 예, 이러면 안 돼요, 이러면. 하지만 그것도 수술 가능합니다.
자, 이거, 네.
네. 자, 여기 보이시죠? 수술, 정견 수술. 한 땀 한 땀 뜯어서, 자, 요렇게.
으아, 나 망했다.
요 봉지 아구가 나와야지만.
아, 저는 조금 망했습니다.
아, 예. 요게 또, 예, 예.
이런 걸 또 방송에 또 보여줘야 돼요.
이게 조심해야 돼요, 진짜, 씹을 때.
이런 경우 조심하라고 제가 일부러 보여드린 거예요.
예. 예. 이게 안 될 것 같으면 차라리 가위를 쓰십시오, 가위를.
그렇죠. 자, 스프가 어떤 스프가 있을까요?
아, 그리고, 먼저 건더기.
요것도 찢어질 때 방송에서 또 어떤 효과음이 나올 거냐면요.
네. 네.
드락!
드악!
뭐 요런 효과음.
네.
네.
건더기. 네, 여러분, 생명 건더기. 이게 어떻게 익는지 참 신기합니다.
자, 몇 개가 들어있나요? 건더기 스프가 세 가지가 들어있습니다.
네, 스프가, 네.
세 가지. 자, 건더기,
사천 기름. 네, 건더기. 메인 스프.
메인 스프, 메인 스프.
메인 스프.
이건 뭡니까?
기름, 고추기름.
고추기름, 유성 스프, 고추기름.
네.
세 가지가 들어있습니다.
네.
자, 먼저 네, 면은 안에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건더기 스프를 넣어야겠죠?
건더기를, 네, 건더기를 잘 털어서 밑에 바닥에 깔리게.
자, 여기 건더기는 보세요.
예.
여기 보시면 굉장히 몸에 좋은 것도 많이 들어있어요.
아, 그죠. 어이구, 뭐예요?
완두콩도 보이죠?
예, 예, 와.
완두콩, 유부, 당근. 네. 굉장히 이게 우리 군대 군생활 할 때 영양 보충할 수 있는, 네, 건더기가 많이 들어있어요. 건더기 털어놓으시고.
나머지 스프는 잘 드셔야 됩니다.
자, 이제 건더기 스프 넣고 이제 물 한번 조심, 조심.
네. 자, 물을 한번, 예, 조심. 물을 항상 화상 주의하세요.
자, 화상 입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돼요.
네.
우리 이거 어린 친구들이 보고 있다면 이거 부모님이랑 같이 해야 됩니다. 혼자서 절대 하시면 안 돼요.
네. 물은 3분의 1만.
3분의 1만.
예, 봉투에 3분의 1만.
아, 3분의 1만 남습니까?
네네네.
자, 잘 봉한 다음에,
네, 자, 나무젓가락 하나로 모든 걸 다 할 수 있어요. 나무젓가락으로 뜯지 말고, 예,
예, 뜯지 말고, 아무거나 뜯지 말고, 집게 역할하는 거죠.
예.
집게 역할.
요거.
그렇죠.
예, 기억나시죠? 예, 요거.
네, 바로 이거, 바로 이거.
예, 요거, 바로 요거. 요거 바로 기억나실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살짝만 세워놔도 절대 쓰러지지가 않아요. 예.
기울이, 네, 좋습니다.
바닥에.
한 몇 분 정도 익혀야 될까요?
이게 뽀글이는 사실 이게 좀 오래 걸리잖아요.
네. 그렇죠.
그냥 불에 하다 보니까.
네.
네, 5분.
5분.
네네.
네, 5분 정도.
네.
네, 끓이는 게 아니고 불리는 겁니다.
네. 불리는 겁니다.
예.
네네.
뽀글이는 불려서 먹는 거죠.
불려서 먹는 겁니다. 네.
네, 불려서 먹는 거죠.
어휴. 이렇게 되면 망하는 겁니다.
어떻게?
이렇게.
아,
과한 욕심이, 예.
집게를 찝다가 요렇게 부러지는 면 이제
네. 과한 욕심이. 이러면 이제 천생연분이 되는 거예요.
또 이렇게 되면 또 집게가 없으면 또 못하게 되죠.
네.
네. 나름 요리기 때문에, 네, 저희가 또 정성을 들여야 됩니다. 또 주변 정리도 저희가 또 군인 출신이라서 또 정리도 잘하지 않습니까?
네.
또 저희가.
깔끔하게 하고. 네.
그래서 또 쓰레기를 또 함부로 버리면 안 됩니다. 저희가.
네.
네. 또 저희 또 시청자분이 또 여기 앞에 계셔, 또 오셨습니다. 이렇게. 네. 또 저희가 촬영 또 방송 대박 나면 또 한번 모실게요.
네. 네. 뭐죠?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산책 오셨는데 우리 주민분이 또 산책 오셨어요.
네. 네.
저희 방송 보시러. 네.
아, <laughs>
참고로 저희가 오늘, 네, 뽀글이 한번 먹으러, 네, 한번 왔습니다. 뽀글이. 네, 군대에서 또 먹는 것도 먹으러 왔습니다.
이게 또 이게 알맞게 익으려면 먹는 중간중간에 이게 살짝 눌러줘야 돼요.
네. 네.
예, 눌러줘야 돼요.
눌러줘야 돼요.
그래야지, 예.
아하, 골고루 익을 수 있도록.
요즘에 제가 알기로는 군대에 이 라면 조리기가 들어왔어요.
라면 조리기.
예, 이거 은박지 넣고 하는 거.
예, 예, 예.
그래서 요거 아직도 이거 모르는 사람도 있을 거고, 못 본 사람도 있을 것 같아요.
아, 뽀글이 안 먹고 이제 조리기를 이용해서 라면을 먹기 때문에 이제 뽀글이가 조금씩 이제
예, 예. 조리기를 이용해서, 예, 예. 예, 유물로 사라지고 있을 거고, 예, 우리,
그럴 수 있겠네요. 근데 이런 것들은 이제 우리 예비역들은 또 경험을 많이 있기 때문에, 네, 많이 생각이 나실 거고.
그죠. 예, 네, 예,
그러니까 그게 밤새 이렇게 또 부대가 안전하게 돌아갈 수 있게끔 우리가 밤새 또 근무를 서는데 굉장히 이게 어렵습니다.
네, 네,
잠을 또 못 자고 당직 근무를 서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워요.
네,
힘들어요. 그러면 또 이렇게 이제 굉장히 졸린데 또 입에 좀 들어가면 이게 좀 덜 졸리지 않습니까? 그걸 깨기 위해서 좀 먹습니다. 이렇게.
네.
그게 다 이게 몸으로 가죠.
과자. 그렇죠.
뼈가 되고 살이 되죠.
그렇죠, 그렇죠.
그게. 그날 먹은 게.
엄청 찝니다. 또, 예.
네.
순찰도 돌긴 돌지만 또 먹으면 또 찌게 돼 있죠.
네.
그때 PX 음식들이 굉장히 고칼로리예요.
네. 맞아.
고칼로리.
고칼로리. 예.
굉장히 먹으면 다 살로 갑니다.
자극적이고.
그 PX에서 물건 음식들이.
네.
이제 우리가 주로 먹었던 그 근무식으로 막 주로 먹었던 것들이 뭐가 있을까요?
냉동. 네.
냉동.
네. 냉동식품.
그렇죠. 냉동도 좀 사죠.
네.
전자레인지 돌려오죠.
예, 떡갈비부터 해서, 예, 까르보나라, 예, 또 떡볶이, 예, 만두, 냉동 만두.
떡갈비, 까르보나라 돌려오죠. 그렇죠. 만두까지.
예.
예.
이게 집에 와서 먹으면 진짜 집에 와서 뭐 휴가를 나오거나 나와서 집에 와서 해 먹으면 맛없는데 그 맛이 안 나.
음, 음, 음. 어, 어, 어. 그 맛이 안 나. 어,
근데 거기서 같이 먹으면 그렇게 맛있어.
어. 그렇게 맛있어. 꿀이야.
네.
어, 어.
아, 그게 진짜 군대 매직.
그렇죠. 군대 매직.
네, 군대 매직. 이제 어느 정도 면이 좀 불은 것 같은데 이게 봉투를 눌렀을 때 이게 면이 말랑말랑해졌을 때, 예, 만져봐야 돼요.
자, 예, 말하고 있는데, 네, 어느 정도입니까? 네. 만져봐야 되군요.
이게 살짝 만져서 말랑말랑해지면 아, 이게 면이 익었구나.
만져봐야 됩니다. 이제 뜨겁네요.
예, 아직 뜨거워요.
뜨거운데 이 만져집니까, 이게?
예. 이게 다 이게 노하우는 게 노하우.
이 만져집니까? 뜨거운데?
순식간에 만져서, 아유, 예.
이 정도. 아, 예.
예, 요 정도만 느끼려면 요 정도 수건을 해줘야 됩니다.
좀 아닌 것 같은데. 그래요?
예.
<laughs> 굉장히 뜨거운데.
예. <laughs> 4개 먹으면 손바닥에 지문이 안 남습니다.
그래요? 네, 그럼 아직 익은 건 아니니까 어떻게 됩니까, 지금?
예. 지금 저는 이제 익었는데, 예.
익었어요? 열어봅니까?
이제 한번 중간에 열어서 면, 이게 젓가락으로 뒤적뒤적.
뒤적뒤적? 뒤적뒤적.
예. 어우.
그렇죠. 뒤적뒤적 해줘야죠, 한번.
좋다.
좋아요.
예, 좋아, 좋아.
어떻게, 익었습니까? 좀 더 익혀야 됩니까?
어우, 익었어요. 완벽하게 익었어요.
익었어요?
예.
이 정도 됩니까?
또 이 뽀글이의 묘미는, 아니요, 아니요.
아씨, 나 또 안 익었는데. 씨, 또 과자 좀. 씨, 과자 좀 잡히는데?
<laughs> 뜨거워, 뜨거워.
과자?
이게, 그래서 이게 4등분 하면 안 돼요. 4등분 하면 엉켜서, 2등분 해야 이렇게 밑에 반이 3분의 1이, 3분의 1, 2가 물렁물렁해질 때 반을 접어서 아래를 집어넣으면 바로 또 말랑말랑해집니다.
아, 엉켜서. 어, 어. 아, 망했네. 그래요. 좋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 상태로 먹습니까?
됐죠?
어떻게 합니까, 이제?
여기 이제 물을 또, 물비가 중요합니다.
아, 물비.
물을 따라내야 되죠.
물비.
예, 우리가 옛날 짜장 범벅이나 이런 거 먹으면 구멍 뻥뻥 뚫어서 물 버리잖아요.
음, 어, 어,
그걸 이 봉지로 하는데 봉지가 훨씬 쉬워요.
어. 네네.
봉지는 끝만 살짝, 끝만 살짝 잡고, 예, 바닥에,
네. 음. 바닥 좀 벌어주세요, 바닥에다. 음,
네, 이렇게 버리면 밑에 물이 이렇게 자글자글하게, 자근자근하게 남아있습니다.
음, 음.
여기 보여드릴 수 없지만, 아니, 이게 자, 제가 저 이제 클로즈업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감입니까, 감? 감? 아, 예, 예.
자, 네, 네, 요렇게, 요 정도 지금 보이시죠?
이 정도? 음.
네, 지금 요렇게 면은 다 익었고 이제 물은 거의 있을랑 말랑할 정도로 밑에 잔잔하게 있습니다.
얼굴 봐라. 음, 음.
자, 네, 네, 요렇게, 요 정도 지금 보이시죠?
이 정도? 음.
네, 지금 이렇게 면은 다 익었고 이제 물은 거의 있을랑 말랑할 정도로 밑에 잔잔하게 있습니다.
어이구, 배가.
그리고 이게 빨리 안 먹으면 면이 물을 계속 흡수해요.
아하.
그리고 스프는 이게 취향에 따라 틀린데 좀 짜게 먹는 사람들은 이 스프를 다 넣더라고요.
네.
이 완봉을 하지만 우리 같이 이제 좀 이제 고칼로리를 좀 피해야 되는 우리들 같은 경우는 3분의 2만, 예, 3분의 2만, 네, 3분의 2만 톡톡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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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톡톡톡 넣어주시고, 어차피 봉지 안에서 다 이게 묻어나기 때문에, 예, 3분의 2만,
아. 완봉. 3분의 2만. 저는 좀 짜게 먹기 때문에 다 넣을게요. 골고루. 네.
예, 넣고, 그리고 우리 오늘 하이라이트 기름장, 예, 예, 유성 스프.
기름장. 이거 안 넣으면 안 되잖아요, 또. 이걸 또 깜빡하고 안 넣는 경우가 있어요.
그죠. 그럼 뻑뻑하게 먹는 거죠.
이거.
예, 맛이 없고.
맛이 없죠, 또.
자, 기름 스프를 다 넣습니다.
이거 다 넣어요?
다 넣어서,
이게 좀 매콤하게 해주는 거죠, 이게.
그죠. 네, 이제부터 이제 전문적인 스냅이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 당직병이 요걸 얼마나 잘 섞느냐에 따라서 이게 또 틀리거든.
보겠습니다. 어허. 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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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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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아하. 야, 이런 게 있습니다.
요래, 요래, 요래.
요거, 요거, 요거.
예, 요래, 요래. 예, 요래, 요래.
네.
예.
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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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겁니다. 요거, 요거, 요래, 요래.
<laughs> 면이 좀 뭉개지지 않나요?
요래, 요래, 요래. 잘 흔들어주면, 아, 절대.
아닌가?
예, 손목 스냅. 예, 이게 엄청 뜨거워요.
아.
<laughs> 엄청 뜨거웠기 때문에 이걸 자꾸 하는 게 아니라 살짝 비벼주는 거예요.
<laughs> 엄청 뜨거운 것 같은데, 이거. 엄청, 엄청, 엄청 뜨거운데, 지금?
비벼주는 거. 요렇게. 요래, 요래.
뜨거운 걸 잘 버티시네요.
네, 요래, 요래 잘해줘야 됩니다. 요래. 예, 요래.
이게, 저는 젓가락 스냅이죠.
네.
이렇게. 흔들어.
아, 손목 스냅 죽이는데요.
흔들어 주는 거예요, 이렇게.
예.
흔들어. 예. 막 이게 흔들어 주는 거예요, 이렇게. 비빔밥 비비듯이. 이렇게.
아.
네, 이렇게. 막 비벼, 이게 젓가락으로 막 흔들어 주는 거예요. 그러면 밑에서부터 밑에 있는 면 올리고 흔들어주고, 밑에 있는 면 올리고 흔들어주고, 밑에 있는 면 올리고 흔들어주고.
예. 예. 예, 혹시 저희보다 더 좋은 스냅을 가신 분들 올려주시면 댓글 달아주세요.
댓글 달아주세요. 댓글 달아주세요. 저희가 한번.
예, 저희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예. 여기, 여기.
네, 또 다른 이제 뽀글이, 야, 이게 촉촉하네, 아주.
여기. 요래. 예. 예, 촉촉하게. 요래, 요래, 요래. 예, 요래.
촉촉한데.
네. 요래. 네, 요래 되는 겁니다.
아, 예, 예, 예. 자, 이제 다 비볐습니다, 이제.
네. 네. 그리고 고수와 하수의 차이가 있죠.
아, 깝니다.
이 고수들은 까는 거, 예, 이렇게 살짝, 살짝, 살짝 까서, 자, 이렇게 해놓으면 한 입에 먹을 수 있는 도시락이 됩니다.
야, 깝니다. 야,
도시락.
야, 까는군요.
예, 보이시죠? 예, 예.
까는군요. 자, 또 저만의, 저는 어떻게 먹냐면, 저는요, 이렇게 먹습니다.
그리고, 예.
저는, 네.
저는
예, 세상의 경험이 그냥 버리는 경험은 내가 볼 때 우리는 없는 것 같아요.
맞아요.
예, 다 노하우가 쌓이고 배우는 거지.
그럼요. 그럼요. 또 이거 말고 또 여러 가지 노하우들이 있을 거예요.
예, 예, 맞아요.
각자. 우리 예비역 분들이 이게 보통 분들이 아니십니다. 이게 예비역 분들이 군생활 하면서 경험치가 이게 이 전투력 경험치가 이게 장난이 아니거든요.
맞아요. 예.
또 다른 뽀글이 먹는 방법이 있으시면 짜파게티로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봅시다. 자, 면발.
아,
네, 면발. 아, 이게 끓인, 자, 볼게요.
아, 역시.
저는 이제 스프를 다 넣기 때문에 좀 진하죠.
예, 예, 저는 이제 3분의 1만, 3분의 2만 넣기 때문에 예, 면발의 색깔의 차이가 있습니다.
네. 약간, 저는 진하고 약간 3분의 2만 넣기 때문에 연하고.
예, 예, 예.
자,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음, 음, 이 맛이야.
이 맛, 이 맛. 이겁니다.
음, 맛있다.
대박인데?
예. 아, 진짜 우리가 이렇게 제대로 된 걸 만들어 먹을 거라고 생각 못 했는데, 사실은. 시작하면서도 몰랐어요. 이 정도까지 나올 거라, 퀄리티가.
야,
아,
지금 아직 여기가 산이라서 굉장히 추워요.
네.
김 모락모락 나는 거예요.
아, 어이, 완두콩. 맛있다.
이게 <clears throat> 물 조절이 진짜 중요해요.
예. 오늘 또 때마침 잘 됐네.
물을 많이 버리면 뻑뻑해.
아우, 면에, 예, 맛있네.
맛있다. 매콤하지 않습니까, 이게?
예. 음,
이게 저는 이걸 왜 선호하냐면 일반 짜파게티를 먹으면 좀 느끼한 맛이 있어요. 일반 짜파게티는 김치가 필요해.
맞아요. 맞아.
근데 이거는 느끼함이 좀 덜합니다. 김치가 필요 없어요.
아, 옛날 생각난다.
시원해 해봐.
재미있었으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